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이 성벽을 건축하는 데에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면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 도비야, 게셈, 그리고 우리의 원수들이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에 원수는 오에브라는 단어로 대적이라는 뜻입니다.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이 성벽을 건축하는 것은 단순하게 어떤 건축의 차원이 아닙니다. 신앙의 회복과 개혁의 의미입니다. 이것을 방해하는 것은 믿음을 흔들려고 하는 행동입니다. 우리의 신앙에서도 믿음의 회복과 개혁을 위해서 기도하며 힘쓸 때에 그것을 반대하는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방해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기 위해서일까요? 좋지 못한 영향력입니다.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이것을 손이 약해지게 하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낙심되게 하고 때로는 겁을 먹게 합니다. 그래서 손이 약해져서 성벽 건축을 멈추고 성전 건축을 멈추게 해서 신앙의 개혁이 일어나지 않게 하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일이 있을 때에 기도하며 무너지지 말아야 합니다. 무리들이 방해하기 위해서 느헤미야에게 한 행동을 보면 협박입니다. 본문 이 절을 보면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여기에 해하다는 라로 나쁜, 사악한의 뜻입니다. 이와 반대되는 의미는 도움과 협조일 겁니다. 이들은 느헤미야에게 나쁜 행동, 나쁜 마음, 나쁜 말을 통해서 성벽 건축을 멈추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들은 거짓을 꾸밉니다. 육 절을 보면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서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느헤미야가 왕이 되려고 한다는 소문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마치 진실한 것처럼 꾸며서 말하고 느헤미야를 협박합니다. 소문. 때로는 소문에 대해서 황당해하지만 때로는 소문을 진실처럼 확고하게, 확고하게 믿기도 합니다. 내가 듣고 싶고 내가 생각하고 싶은 그것이 소문으로 전해지면 맞다, 진실이다 라고 믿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소문은 소문일 뿐입니다. 소문에 좌지우지 되는 사람은 줏대가 없습니다. 진실성도 없습니다. 이런 사람은 때로는 다른 사람의 바른 길을 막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에 대한 소문으로 인해서 우리는 황당해하기도 하고 때로는 낙심이나 절망, 때로는 분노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소문이라는 것에 흔들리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더욱이 이런 소문을 진실처럼 잘 포장해서 다른 사람에게 옮기는 것도 해서는 안 됩니다. 말을 아낍시다. 그리고 내가 한 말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를 깊이 생각합시다. 소문에 좌우되는 삶이 아닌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으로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개인이건 가정이건 교회건 신앙적으로 회복하고 더 성숙하려고 할 때에 방해하는 세력들이 분명 힘을 발휘하려고 할 겁니다. 그것은 때로는 위협으로, 때로는 소문으로 손이 약해지도록 해서 그 일을 멈추게 하거나 그 일이 진행되지 못하게 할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잘 깨닫고 멈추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더 힘을 얻어서 힘있게 회복, 부흥, 성숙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와 우리 가정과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회복, 개혁을 위해서 나아갈 때에 우리를 막아서고 방해하는 세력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방해들로 인하여서 때로는 손이 약해지기도 하고, 때로는 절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분노, 때로는 시험에 들기도 하는데 그런 모든 일들을 잘 극복하고 이김으로 말미암아 회복과 부흥의 그 일이 멈추지 않고 끝까지 진행되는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